월폴. 1884년 3월 13일에서 1941년 6월 1일. 영국 소설가. 데뷔작 목마와 학교 생활을 주제로 한 페린시와 트레일시에 이어 불굴의 용기를 발표해 큰 성공을 거두었다. 만년에는 역사소설에 새 경지를 개척 18세기부터 현대에 이르는 역사의 흐름을 배경으로 해 대장편 사부작 해리가의 연대기를 쓰기도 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성공회 신부의 아들로 출생하였다. 케임브리지 대학교 졸업 후 작가, 평론가로 활약하였다. 런던 스탠더드지에 서평을 쓰다가 목마 The Wooden Horse를 발표하였고 학교 생활을 주제로 한 페린시와 트레일시 미스터 페린 앤드 미스터 트레일에 이어 불굴의 용기 포티튜드를 발표해 큰 성공을 거두었다. 제1차 세계대전 중에는 러시아의 적십자에 근무하였는데 야전병원에서 겪은 경험을 살려 전쟁의 참상을 그린 암흑의 숲 The Dark Forest를 낸 뒤 비밀도시 The Secret City로 제임스 테이트 블랙상을 받았다. 만년에는 역사소설에 새 경지를 개척, 18세기부터 현대에 이르는 역사의 흐름을 배경으로 하여 잉글랜드 북서부에 사는 가족의 생활상을 엮은 대장편 사부작 해리가의 연대기 로그 허리스가 있다. 이외에 W. 스콧, J. 콘라드, A. 트롤로프에 관한 연구서도 있다. 1937년 기사 작위를 받았다.